요사이 근래에 갤럽 조사에서 나온 그 한국 개신교 신자들에 대한 그 여론조사가 주변의 사람들을 놀랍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 개신교 신자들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인식과 평가가 대체로 부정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몇 가지만 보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사람의 절반쯤이 무종교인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에 34%는 과거에 종교를 가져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종교가 없습니다. 그런데 버림받은 종교를 보면 놀라울 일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버림받은 종교가 바로 개신교입니다. 56%의 무종교인이 지난날에는 개신교 신자들이었다는 말씀입니다. 불교는 20%고 천주교는 18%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불교나 천주교나 천주교에 비해 개신교를 버린 그런 사람들의 숫자가 거의 3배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개신교는 세상 사람들에게 인기 없는 그런 종교로 전락되어져 가고 있다라고 보아주고 있습니다. 다수의 국민들이 교회에 대한 불신감과 크리스찬의 정직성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한국 개신교에 관한 소금과 빛의 역할은 이미 증발되어 없어진 듯하며 크리스찬의 윤리성, 도덕성도 실종되어진 듯하다는 그런 결과입니다. 믿사오니, 믿사오니 이런 열정에 있어서 세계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한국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삶을 따름에 있어서는 자 국민들로부터 무시를 당한 것 같은, 경멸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답답해하기도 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도 되어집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 개신교가 이런 지경에 이르렀는지 우리는 깊이 한 사람 한 사람 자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석고대죄하는 심정으로 우리 스스로 신앙의 행태, 개신교들의 관행, 우리 개신교 교회의 문화, 이러한 것들을 반성해야 할 그런 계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무엇 때문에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등불을 밝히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그 사랑, 진정한 그 인간의 사랑을 그 등불로 밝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모으시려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증언하러 오신 것이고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촉구하기보다는 오히려 어두움의 역사를 빛의 역사로 바꾸시려고 하는 하나님 자신에 대한 믿음을 촉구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오직 하나님 나라의 은총과 구원을 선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 되어져야 할 것이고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난 2000년간의 교회의 역사가 자랑스러워서 교회에 다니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가 좋아서 예수를 잊지 못해서 교회를 다니시고 계신 것입니까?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인간을 사랑한 그 예수님의 그 따뜻한 사랑의 기억을 지울 수가 없어서 우리 교회를 찾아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상고하고 그 신앙을 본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아마 교회를 찾아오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분명히 하나 아십시다. 우리는 이 땅에 교회를 크게 번성케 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지배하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우리는 이 교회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믿음의 이 길은 너무나도 간단명료하지만은 너무나도 어렵고 험난하기 때문에 어떨 때에는 포기해버릴까 하는 유혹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비록 신앙의 길이 어렵더라도 올바른 것을 위해서 고민한다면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입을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울타리 안에 남아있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13절 말씀에 보시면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한 몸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몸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나 하나 개인적인 구원이 공동체적인 구원으로 연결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속한 교회의 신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성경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부분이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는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와 한 몸이 되셨습니다. 첫째는 우리 안에 영으로 들어오심으로 해서 우리와 하나가 되었고요. 둘째는 교회의 머리가 되심으로 해서 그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가 한 몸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한 몸 되어진 것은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것입니다. 마치 우리 속에 심장이 있고 오장육부가 있듯이 그리스도는 우리 속에 항상 계십니다. 또한 우리 몸의 어느 부분이 우리들에게 있듯이 교인으로서의 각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주님과 한 몸됨을 깨닫지 못할 때에 그리스도의 모든 은사는 울타리 밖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하면서 그와 우리가 한 몸이 되어 있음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모든 것을 그야말로 공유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고 하나 되어지는 신비감을 우리는 체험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설립 45주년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개척교회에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태백산 아래 첫 동네인 서독교회를 세우셔서 지금까지 이 교회를 거쳐간 분들만 해도 1000여 명이 훨씬 더 넘을 것입니다. 이분들은 전국 각처에 다 흩어져 계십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흩어진 교우들을 한자리에 초대해서 옛 추억을 더듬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언젠가 이곳으로 와서 고향교회에 와서 못자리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서도교회가 얼마나 행복한 교회가 되었는가를 그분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해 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행복한 우리 교회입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 생활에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교회 나와서 여러분들이 행복한 마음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 나오면 부담이 되고 짜증이 되고 후회가 된다면 교회에 많이 나온다 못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는 최소한 이 시간만큼은 세상에서 어떤 시간보다도 행복한 시간, 행복한 마음을 가지셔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강요가 아닙니다. 믿음의 마음으로 뿌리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웃음이 깃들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고 그야말로 교우를 보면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 옆에 사람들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를 보낸 듯한 서로에게 감동을 주고받는 그런 교우들의 관계가 이어져 나가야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한 교회의 모습을 얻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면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서로와 서로를 중요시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책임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당신은 나에게 행복을 나눠줘야 한다는 행복의 책임의식이 서로에게 동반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 아니 우리의 지체 어느 부분도 소중하지 않는 부분이 없습니다. 어느 부분이든 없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누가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내 손을 팔 수가 있겠습니까? 내 눈을 누구에게 줄 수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교회에서 소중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 한 사람 빠져도 되겠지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 될 자격이 없습니다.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얼마나 고통당하며 제구실을 못하는지 관심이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가 필요함을 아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나도 중요하지만 당신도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존재 가치가 얼만큼 귀중한가, 얼만큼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만큼 소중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 수 없는 귀중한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그만큼 중요한 존재로 여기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 바로 여러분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소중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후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 곳에 두었으니 눈이 손더러 쓸데없다 하거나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에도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오히려 요긴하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같이 우리 믿음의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 그 지체들은 누구든지 우리에게 필요 없는 존재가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중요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 교회는 화목하고 행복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 많은 그 신앙인들은요, 교회 다니면서도 교인 아닌 것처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가지만은 교회 사역에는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큰 교회에 다니면서 뒷자리에 앉아서 예배 참석하고 설교 듣고 좋은 찬양 듣고 돌아옵니다. 이것이 오늘날 선데이 크리스찬의 모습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월화수목금 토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일날, 그것도 예배드리는 한 시간만 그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것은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아닙니다. 엄격히 말해서 어느 교회 다니는 구경꾼에 불과한 것이지 그 교회 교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몸은 서로 간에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힘든 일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서로 함께 일해나가면서 아픔과 갈등도 겪어나가면서 그리스도를 닮아나가며 교회를 지어나가는 것입니다. 소속감이 없는 교회 생활은 만년 손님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밖에서 우리 교회의 건물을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지난주에는 우리 이 교회 뒷벽에다가 큰 그림을 하나 걸어놨습니다. 차 타고 오고 가는 사람들이 좋은 그림을 보라고. 여러분, 어떤 교우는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어보면서, 창문을 열어서 교회를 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하루의 행복을 시작한다면, 그분은 절대로 아무리 좋은 집이 있다 하더라도 이사하지 않고 교회 곁에서 살겠다고 합니다. 아니, 교회를 더 가까이 볼 수 있는 곳으로 이사 가고 싶어 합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행복한 마음이 아닙니다. 교회를 보면 볼수록 내 마음이 행복한 마음을, 교회 건물을 보면 마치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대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듭니다. 어떤 경우는 교회가 멀어서 혹시라도 마음이 멀어질까봐 매일 새벽에 나오면서 시간만 있으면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교회 나와서 쉬고 교회 오고 가는 길을 가장 행복한 마음으로 여기면서 교회를 다니시는 그런 착한 교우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 교회에 가득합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의 교회에 가득하면 행복한 교회, 행복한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설립 45주년을 맞이해서 좀 더 나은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가 지역의 특성에 맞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그야말로 100여 명 조금 넘는 교회에 맞는 그런 맞춤 목회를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저는 목회를 하되 공정한 목회를 하려고 해요. 제가 부임한 이후에 지금까지 저는 이 원칙을 지키려고 했고 앞으로도 그리할 것입니다. 목회자라면, 지도자라고 하면 당연히 그리해야 되겠지만은 누구든지 차별을 두지 않겠습니다. 누구든지 교회에 소외되어지는 이가 없도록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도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는 누구와도 대화가 통하고 누구와도 말문이 터지는 관계성을 지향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누구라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는 저 사람하고 내가 절대로 대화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 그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는 누구와도 통하고 누구도 소외되어지는 사람이 없고 누구도 방관자가 없고 한 지체로서 함께 지어져 나가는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저는 충분히 우리 교회 교우들 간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여전도에서 나무를 캐러 갔다고 했더니 나무를 캐는 게 아니라고 그러는데 나무를 하러 갔다는 말이 맞습니까? 나무를 하러 가셨는데 그 산에 가신 분들이나 혹시 또 가정일로 인해서 가지 못하신 분들도 간식을 이렇게 사서 드리면서 가지를 못하지만 동조하는 그런 마음, 누구나 동참하는 그런 마음으로 협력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보고 하나님 앞에 제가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런 가족들이 있으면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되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만은 패션 목회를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의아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수많은 목회의 기법들이 소개되고 유행가처럼 떴다가 사라지는 가운데 그때마다 이에 따라하기 바빠서 교인들에게 부담이 주고 따라오기 힘들게 하는 강제 목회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목회자들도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무조건 따라하고 베끼기식의 그런 목회 기법을 배우려고 시간과 돈과 열심을 낭비하면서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꼭 필요하다라고 여기는 목회자의 자질 향상에만 필요한 목회 연구에만 저는 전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저는 평생 목회 철학인 생활 신앙의 목회에만 저는 전념을 할 것입니다. 이 생활신앙의 목회를 위해서 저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공부를 하고 많은 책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적과 성과 중심의 목회보다는 영적인 영향이 풍부한 목회를 지향하겠습니다. 목회자와 함께 교우가 공부하고 토론하고 멘토와 멘토링의 관계 목회를 지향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 간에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인간적인 영적 관계성을 확보하는 데 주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합리적이고 자율 목회를 지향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교우들은 홀로서기 그리고 자율신앙이 나름대로 상당히 진전되어져 가고 있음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운 마음을 이 시간 드립니다. 일일이 잔소리하거나 간섭하지 않아도 개인적으로나 그룹별로 적응의 속도를 잘 맞춰가고 있음에 정말 여러분에게 감사한 마음을 제가 드립니다. 저와의 짧은 만남 시간에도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잘 적응해 가시는 그런 고마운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신앙의 속도를 함께 맞추어 가려면 교회 안의 생활과 밖의 생활의 일치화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작지만 이제는 대외적으로 선교를 적극적으로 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양하게 훈련시켜 왔습니다. 45년 동안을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와주셨습니다. 이제는 서서히 그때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무슨 일이든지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이유 없이 나눔의 손길을 물질로나 우리의 몸으로나 시간으로나 모든 것들로 나눠지는 일에 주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직도 앞으로도 언제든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그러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일에 부름을 받은 사명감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 노인분들을 위해서, 주변의 노인분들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힘든 가정을 위해서, 갈 곳 없이 방황하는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위해서 우리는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교회의 문과 창고를 열어 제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라고 하는 방어적이고 소극적인 자세를 바꾸고 적극적인 자세로 변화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병든 자를 고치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다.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말씀처럼 누구에게든지 무슨 일이든지 나누는 일에는 이유와 변명을 우리 하지 마십시오. 모두가 한마음으로 주고 나누는 일에 협력하는 행복한 교회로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 45년의 역사, 이 역사 속에서는 많은 이들의 사랑과 협력과 눈물과 봉사로 이루어진 역사입니다. 여러 목회자들이 피땀으로 목회한 흔적들이 아직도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여러 지나온 교인들의 피땀 흘린 사랑의 그 수고가 아직도 배어있는 우리 교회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지금 우리 교회의 아이들에게 이 교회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버이로서 선배로서 조금 더 부끄러움이 없는 행복한 교회로 물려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한 교회를 이루기 위한 모든 협력이 여러분과 여러분이 하나 되어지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되어져서 언제든지 어디에서든지 누구에게든지 우리 서도교회는 생활신앙인 교회로, 그리고 행복한 교회로 소문나는, 사람이 이끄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이끄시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